어? 안녕하세요.
어, 안녕하세요.
어, 혹시 실례지만 잠시 인터뷰 가능한가요?
아, 예. 하세요.
아, 예.
네.
오, 되게 잘생기셨네요. 여기 어, 어쩐 일로 오셨어요?
네? 아, 저 전문 사회자예요.
아, <laughs> 전문 사회자세요?
예. 결혼식, 결혼식 전문 사회자입니다.
아, 아, 결혼식 사회자 하시구나.
네, 신랑 신부 하나 예쁘게 보내드리고, 저 잠시 쉬, 쉬러 왔는데.
아, 좋은 일 하셨네요. 잠시만요.
네.
마이크 좀 꺼줄게요. 네. 어, 저희가, 오, 정장이 너무 잘 어울리시네.
아, 네, 그럼요.
전체적으로 찍어도 되나요? 오, 비율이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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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오, 너무 좋습니다.
네.
혹시 몇 가지 질문 좀 하- 해도 되겠죠?
예, 예.
어, 본인의 외모 점수를 십 점 만점에 몇 점을 주시겠습니까?
외모 점수. 저는 사 점 오 점 주겠습니다.
사 점 오 점이요?
네, 예.
어? 왜죠?
저는 그냥 평범하다고 생각합니다.
오, 겸손하시네요.
아니요, 진짜로.
사 점 오 점. 알겠습니다. 그럼 다음 질문.
예.
음, 십억 받고 랜덤 얼굴로 살기 vs 그냥 계속 본인 얼굴로 살기.
저는 십억 받고 랜덤 돌리겠습니다.
아, 아, 진짜.
<laughs> 예.
아, 진짜요?
예, 예. 어, 뭐 이상하게 되면 뭐 성형하죠.
아, 십억으로?
<laughs> 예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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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방법이 있네.
네, 그렇게 하겠습니다. 예.
알겠습니다. 어, 엠비티아이가 어떻게 되시죠?
아이에스에프피입니다. 아이에스에프피.
아이에스에프피.
네.
음. 그러면 노래 잘하세요? 춤 잘 추세요?
저는 춤보다는 노래가 더 잘
오, 노래. 어, 혹시 실례지만 한 소절 정도.
아, 노래요?
네, 괜찮으십니까?
여기서요?
아, 네.
아, 알겠습니다.
여기서요.
노래를 <clears throat> 예, 제가 뮤지컬을 많이 해가지고.
오, 사회자라고.
네?
아, 아닙니다. <laughs> 알겠습니다.
아, 뭐 사회도 하고 축가도 합니다.
아, 아, 알겠습니다.
예, 예.
알겠습니다.
네, 노래 한 곡 하겠습니다.
네.
<clears throat> 단 한 번이라도 한순간이라도 너를 지킬 수만 있다면 너의 작은 어깨 너의 따뜻한 손 그 머릿결만이라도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어, 어, 너무 좋은데요?
아, 감사합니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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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곧 그, 그 십일월이면 빼빼로데이 되잖아요. 그럼 이제 빼빼로데이 때 보통 주는 걸 좋아하십니까?
네네네.
받는 걸 좋아하십니까?
어, 뭐 물론 받는 것도 좋지만 그만큼 주는 기쁨이 있기 때문에 저는 주는 걸 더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.
네. 어, 혹시 빼빼로데이 때 뭐, 그때도 누구 축하해 주시러 가시나요?
어, 글쎄요. 뭐 그때 결혼식은 없는 것 같은데, 네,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.
네.
네.
아, 약간 파란 색깔 가나요? 파란, 파란색이, 파랑새가 있는 곳에?
파랑새요?
네.
파랑새?
파랑새 극장. <laughs> 아, 예, 죄송합니다.
어, 예, 가야죠, 가야죠.
<laughs> 알겠습니다.
아, 그건 저도 가야죠.
어, 알겠습니다.
예.
그러면은 이상형이 어떻게 되시죠?
이상형이요.
네.
저는 사실 외모는 진짜 보지 않습니다. 외모는 안 보고 좀 매력이 가득하시고 특히 좀 어른들한테 잘하고 말을 예쁘게 하시는 분, 그런 분이 이상형.
오, 네. 오, 오. 그러면 혹시 본인만의 그 flirting 기술이 있나요? 이성을 유혹하는?
이성을 유혹하는 flirting 기술. 글쎄요, 저는 사실 한 번 보면은 저한테 잘 안 넘어옵니다. 저는 좀 꾸준하게 봐야 되기 때문에 그분에게 자상함과 친절함으로 저는 flirting을 좀 하는 편입니다.
아, 그래요? 아, 음.
좀 이렇게 도시락에 탁 챙겨주고 마셔. 네, 이런 느낌.
아, 그렇군요. 어, 그러면 마지막으로, 예, 뭐, 한마디 뭐 해주실 수 있나요? 뭐,
어, 예, 뭐 안녕하세요.
네.
어, 시월 십일, 시월, 시월이래.
시원해.
십일월 십이일, 십일월 십일일 날, 어, 곧 뵐 것 같은데, 어, 그냥 가볍게 오셔서, 어, 빼빼로 챙겨가시고, 그리고 또 행복한 마음으로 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.
<laughs> 아, 좋습니다.
감사합니다.
어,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인스타 공개 혹시 가능할까요?
아, 네네. 인스타 보시고, 뭐 결혼하시는 분들 연락 주시면.
아, 알겠습니다. 제가 띄워드리겠습니다.
<laughs> 네, 사회 답이라고 하겠습니다.
<laughs> 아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, 아, 혹시 사회 볼 때 금액, 아, 그 디엠으로 드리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금액이요? 예, 예, 디엠으로 해주시면, 예, 감사합니다.
<laughs> 알겠습니다. 예.
또 결혼식 있어가지고.
아,
안녕히 계세요. 예. 안녕히 계세요. 예.
아, 예.
아유, 좋다. 어, 안녕히 계세요. 예.